산꼭대기에 철탑은 어떻게 설치하나? 산꼭대기에 송전탑을 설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에 따르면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1. 진입로를 통한 설치. 화물차에 시공 자재를 싣고 산 꼭대기까지 운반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경관 훼손, 차량 전복, 산사태 등의 위험이 있어 규제가 많은 방법입니다. 2. 삭도를 이용한 설치. 삭도는 공중에 로프를 가설하고 여기에 운반기구를 걸어서 동력 또는 운반기구의 자체 무게를 이용해 운전하는 장치입니다. 이 방법은 산림 훼손이 적고 경제적인 장점도 있습니다. 3. 헬기를 이용한 설치. 헬기를 이용해 자재를 싣고 옮기는 방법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자재를 운반할 수 없을 때 사용하며 빠르고 산림 훼손이 적습니다. 하지만 비용 문제와 소음으로 인한 주민들과의 마찰, 기상 조건의 영향을 받는 단점이 있습니다. 실제 송전탑 건설은 기초공사로 땅에 지름 3에서 4m, 깊이 9에서 11m의 원통형 구덩이를 파고 송전탑의 지지대 역할을 할 기둥을 박은 다음에 콘크리트와 흙으로 되메우는 작업으로 시작합니다. 그 후 송전탑 건설에 필요한 자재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고 볼트 조임 등의 작업을 진행합니다. 연선과 긴선 작업을 통해 전력선을 설치하고 마지막으로 애자에 고정하여 완료됩니다.